오늘 부여 굿들의 워크샵 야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정광훈 여기 선생님은요, 배우님하고 어렸을 때 같이 손잡고 정말 불알 친구처럼 지내던 사이거든요. 의형제가 바로 이런 분이에요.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시고 의제 의제 하면은요, 모두 물론 그분은 이제 돌아가신 뒤에 의제했지만은 그래도 의제는 우리 정광훈 씨밖에 없어요. 제가 그래서 친오빠처럼 뭐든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배삼호 회장님하고는 한 20년 전부터 배우 행사로 인해서 알게 돼가지고 오빠 동생하고 지금까지 아주 재밌게 잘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1950년도 제 나이 국민학교 4학년 때 부산에서 배우네 가족을 우연히 알게 돼서 한 집에서 같이 살게 됐어요. 그래서 배우를 원래 어렸을 때는 호적상은 배망금이고 신흥이라고 불렀어요. 배신흥이라고, 신흥이 형이라고 그래서 형님하고 이렇게 같이 살았습니다. 살았는데 배우 어머니는 김금순 여사님은 제가 이모님으로 부르면서 자랐어요. 사춘기 때. 그 이후로 서울에서 배우 형이 드럼을 배워가지고 미팔군의 음악할 때 제가 서울로 4.19 때 상경해서 갈 데 없어서 그 배우네 집에서 기거하면서 그 형한테 저도 음악을 전수받았어요. 그래서 그 형으로 인해 가지고 저도 평생 연주로 평생 보냈습니다. 어쨌든 아까 차숙에서도 간단하게 얘기했는데 배우 형을 하려면은 밤을 새서 해도 다 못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굉장히 감개롭고 지금은 대중예술진흥협회 가수위원회 위원장직을 보고 있습니다. 낙원상가에서 사무실을 운영하면서 한 50년 낙원동에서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행사를 축하하면서 배우님을 많이 그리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게 나와.
안개 낀 장충단 공원 누구를 찾아왔나, 낙엽송 고목을 말없이 쓸어안고 울고만 있을까. 지난날 이 자리에 새긴 그 이름 뚜렷이 남은 이 글씨 다시 한번 어루만지며 돌아서는 장충단 공원.
비탈길 산길을 따라 거닐던 산기슭에 수많은 사연을 가슴을 움켜쥐고 울고만 있을까. 가뭄의 그 자리에 새긴 편지 뚜렷이 쌓여 있는데 외로움을 달래가면서 돌아서는 장충단공원. 소리 없이 흘러내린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잃었던 추억인가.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돌아올 길
없는데
비가 맺히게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잃었던 상처인가. 멀리 떠나간 내 사랑은 기억조차 없는데 애가 타도록 그 누가 울어 울어 눈을 적시나.
삼촌은 오라 그래.
삼각지붕 다리에 붉은 비는 오는데 잃어버린 그 사람을 아쉬워하면 비에 젖어 한숨 짓는 외로운 사나이가 서글피 찾아왔다 돌아가는 삼각지.
삼각지도 이들 해도 떠나버린 그 사람을 그리워하며 눈물 외로운 사나이가 찾아와 깍지.